주세요. 네, 멋있죠? 아름답고 멋있죠? 네, 즐기세요. 네. 이게 보기만 해도 가슴이 울렁울렁거리네. 남자는 남자인가 내가? 네, 보기만 해도 울렁거리죠?
네.
음악이 나가야 이제 흔들 텐데, 음악. 네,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네, 벨리댄스는요, 그야말로 아주 예술입니다. 예술. 그러니까 이제 눈을 딴 데로 파시지 마시고 특히 혼자 오신 분들 <laughs> 즐기시기를 바랍니다. 아, 씨디가 안 먹힌다네. 생방송은 항상 이럴 때가 있죠. 저 혹시 저는 충남 당진에서 살고 왔는데요.
당진.
혹시 충청도 분 계세요?
당진.
충청도 어디시요?
당진. 진짜 당진이에요?
당진에서? 아, 당진이 제 고향인데 우리 당진은요.
당진인데 고향?
아, 거기 구시도 있고 다 많, 많은데 거기 합덕장이 있어. 합덕장. 합덕장이 있는데 거기 가면은 버걱 버걱 버그내장, 오줌 질컥 김내장, 방귀탕탕 분내장 이러한 장이 있어요.
당진이 고향이지.
오일장인데 왜 버걱버걱 버그내장이냐? 버걱 아시는 분, 버걱이 뭔지 아시는 분, 버걱. 버걱이 뭔지 아세요? 버걱이 뭐냐? 왜 소나무 껍질 있죠? 굵 밑에 있는 거, 두꺼운 거. 옛날에 나무가 없어가지고 그 버걱을 벗겨다가 장에다 팔고 그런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여기 쳐다봐도 버걱, 저기 쳐다봐도 버걱, 합덕장에 버걱 버걱 버그내장. 그 다음에 이제 변수가 화장실 있잖아, 시골에는. 응? 방귀 탕탕 분내. 아, 보리밥 먹어서 그렇구나. 보리밥, 보리밥을 많이 먹어서 방귀 탕탕 분내장. 화장실이 없어가지고 오줌 질컥 김내장. <laughs> 이런 낭설이 있었어요. 떡국떡도 못 먹는 떡은 합덕장. 그래서 합덕이 아주 윤례가 있는 그런 동네였어요. 합덕장. 거기는 들판이라서 어, 산골 동네하고 좀 틀렸지. 그래서 거기에는 나무가 없어가지고 장날만 되면은 솔방울 장사, 버걱버걱 버그내 장사, <laughs> 예, 장작도 있었고 그러한 시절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우리 세대가 좋아서 그런 걸 모르시잖아요. 지금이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그때만 해도 어, 시, 시, 생활이 힘들다 보니까 한 삼십 리 사십 리 걸어가서 지게를 지고 그거를 나무 갖다 팔고 그랬지. 음악 됐습니까?
그 중에서 저는, 그 중에서 저는, 저는 우리 집이 십남매, 십남매인데 딸만 쭉 낳다가 우리 아들을 셋 낳았어요.
관장님한테 물어볼게.
우리 십남매.
내가
근데 우리 아버지가 어찌 기운이 좋, 좋으셨던지
찍고 있어갖고 저장을 못해서.
하여튼 정력이 좋으셔가지고 육십에 우리 막내를 낳았어요. 육십에. 육십에 막내를 했어. 막내를. 육십 먹은 막내가 지금 몇 살이냐? 몇 살?
아유.
그 사람이 지금 육십.
지금 육십도 안 돼 보이면 무슨 육십이라 그래. 오십도 안 돼 보이고.
그런데 육십.
오십은 좀 먹었다.
그런데 어, 옛날 그렇게 살살이 힘들었어도 그 정력은 남아 돌아갔는가 봐.
진짜예요? 아, 그래요? 야, 아, 나는 한 오십 좀 넘은 줄 알았어.
<laughs> 그렇게 건강하셔가지고.
육십 넘었대. 난 연배로 봤어, 연배.
예.
칠십이네. 대단하네. 야. 원래 연예인들은 나이가 적게 보이더라고.
아, 이게 대, 대단히 죄송합니다. 대단히 벨리댄스 어, 시드가 안 먹어가가지고 우선 남자 가수 현교 씨를 모셔서 신나는 노래, 즐거운 노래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네, 즐겨주세요. 박수 쳐주시고.
Siempre te pregunto que cuando yo no encuentro, tú siempre me respondes, quizá, quizá, quizá. Y así pasan los días y yo no desesperando, y tú, tú, tú contestando, quizá, quizá, quizá. Estás perdiendo el tiempo, pensando, pensando, porque no tú quieras, hasta cuándo, hasta cuándo. Y así pasan los días y yo no desesperando, y tú, tú contestando, quizá, quizá, quizá. Siempre que te pregunto que cuando yo no encuentro, tú siempre me respondes, quizá, quizá, quizá.
Ay, así pasan los días y yo voy desesperando y tú, tú, tú contestando. Quizá, quizá, quizá. Estás perdiendo el tiempo pensando, pensando por lo que más tú quieras. ¿Hasta cuándo? ¿Hasta cuándo? Ay, así pasan los días y yo voy desesperando y tú, tú, tú contestando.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이럴 때 박수 보내주세요. 즐기시고 잘한다.
Quiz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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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zá. 감사합니다.
네, 역시
아, 오늘은
역시 벗으니까 인기가 있네. 역시 벗어야 돼. 네, 박수 많이 보내주세요. 역시 벗어야만 볼거리가 있고 어, 즐길 거리가 있네요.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네.
네, 뭔지 몰라도 잘 돌리시네. 네. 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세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번에 모실 가수는요, 남자 가수인데 아주 자기 노래가 세 곡이나 있어요. 아직 뜨지를 못해서 그렇지 아주 노래도 잘하시고 또 여자분들이 보면은 아주 그냥 한 방에 반할 것 같은 남자 현경 가수분을 모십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그 사람, 그 사람 보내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잠시 어, 제가 키사스를 불렀는데요. 음, 음악을 하지 않아서 정말 대신 불렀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아, 이제 당신을 잊었다고 생각했는데 잊은 게 아니었어, 지운 게 아니었어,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었나 보고 싶은데요.